2022년 11월 8일 큐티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8장 15절로 43절입니다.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으로 다 금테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12리라. 보석마다 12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땋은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 곧 흉패 두 끝에 그 두 고리를 달고 땋은 두 금사슬로 흉패 두 끝 두 고리에 꿰어 매고 두 땋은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 양쪽 하 안쪽 곧 에봇에 닿은 곳에 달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베실로 반포 속옷을 짜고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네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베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첫 번째 설명하고 있는 것은 판결 흉패입니다. 말 그대로 가슴에 차는 패이죠. 에봇과 같은 방식으로 짜되 가로 세로 한 뼘씩 되게 하고 두 겹으로 짭니다. 두 겹으로 짜는 이유는 삼면을 꿰매고 한쪽을 열어둠으로 주머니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죠. 이 주머니는 30절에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판결에 필요한 도구인 우림과 둠밈을 넣어두기 위한 것입니다. 우림과 둠밈은 빛과 완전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중요한 문제를 결정할 때 제비뽑기 형식으로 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가는 길에 빛을 비춰주셔서 완전한 길로 인도해 달라는 바람을 담은 것이겠죠. 흉패의 앞쪽에는 12개의 보석을 물리는데 각 줄에 3개씩 4줄로 물립니다. 에봇의 어깨바지 호마노에 12지파의 이름을 새겨 넣은 것처럼 이 보석에도 12지파 각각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22절부터는 꽤 자세하게 이 흉패를 가슴에 부착시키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흉패 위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고 에봇 견장의 호마노에 부착했던 금사슬을 이곳 고리에 연결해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마찬가지로 금고리 둘을 만들고 에봇의 띠에도 고리 둘을 만들어 청색실로 이 두 고리를 연결하여 아랫부분을 고정합니다. 그렇다면 이 흉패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29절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보석들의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새긴 흉패를 가슴에 붙이라고 하는 말씀에서 가슴이란 레브라는 단어로 표현되었는데, 이것은 신체 부위의 가슴이라기보다는 마음을 가리키는 말로 주로 쓰입니다. 더 나아가 상징적으로는 사랑, 정서, 의지, 지성까지를 포함합니다. 우리가 심장의 하트를 사랑이라고 받아들이는 것과 마찬가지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장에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 아닐까요? 그만큼 그들을 사랑하시며 기억하시겠다는 말씀이겠죠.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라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결코 잊어버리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이죠. 31절부터는 에봇 받침 겉옷에 관한 말씀입니다. 에봇을 이 겉옷 위에 걸치기 때문에 에봇 받침 겉옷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겉옷은 큰 청색천에 머리 구멍을 낸 것입니다. 그냥 구멍을 내면 금방 찢어지고 말겠죠. 그래서 구멍에 깃을 내어 찢어지지 않게 합니다. 그리고 겉옷의 가장자리, 곧 아랫부분이 되겠는데요. 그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도록 했습니다. 34절에 한 금방울, 한 석류, 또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는 것을 보면 석류 모양의 수는 겉옷에 직접 놓는 것이 아니라 개별적으로 만들어 겉옷에 달았던 것 같습니다.
35절은 겉옷에 방울을 다는 이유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참 두려운 말씀인데요. 만일 대제사장이 속죄의식을 위하여 지성소에 들어갔다가 하나님께서 그에게 범죄를 발견하시면 그가 거기에서 죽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방울소리가 들리면 아직 살아있는 것이고 방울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죽은 것으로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밖 자료에 의하면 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발목에 줄을 매달고 들어갔다고 하죠. 방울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줄을 당겨 그를 끌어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이와는 좀 달리 해석하는 경우도 있죠. 35절에 보면 들어갈 때와 나올 때 소리가 들릴 것이라고 한 것을 보아 방울소리는 일종의 알림의 표시로 볼 수도 있습니다. 지성소에 들어갈 때 방울소리가 나면 하나님 저 들어갑니다 라는 표시이고, 나올 때 소리가 나면 하나님 저 이제 나갑니다 라는 표시라는 것이죠. 그리고 관, 즉 제사장의 모자의 앞에 부착하는 패에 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새기고 제사장의 모자의 앞에 끈으로 매서 고정하였습니다. 이 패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는 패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성들이 드리는 성물들이 죄로 인해 오염되었을 수도 있는데 이 패가 이마에 있으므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거룩한 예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패가 신비한 힘이 있어서 거룩하지 않은 예물을 거룩하게 변하게 만든다는 뜻은 아닐 겁니다. 이것은 아마도 우리가 이미 경험한 칭의와 관련되었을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우리가 실제로는 의롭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 것처럼 이 성물들이 실제적으로는 거룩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이 예물을 성결한 것으로 받아주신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 외에 속옷에 관한 규정과 속바지에 관한 규정이 나옵니다. 우리는 지금 언더웨어를 입는 것이 매우 상식적인 일이지만 과거의 평상복에는 언더웨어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이 회막에 들어갈 때는 꼭 속바지를 입어야 했죠. 이것은 어떤 경우라도 제사장들의 하체가 드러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이 규정은 매우 엄격하게 지켜져야 하는 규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사장의 흉패 안에 있었던 우림과 둠밈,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데 필요했던 도구입니다. 사무엘과 다윗과 솔로몬 시대까지는 이것들이 하나님의 뜻을 묻는 데 사용되었지만 그 이후로는 사용되었다는 기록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존재야 했겠지만 더 이상 그것에 의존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이나 선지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전했기 때문에 더 이상 활용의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우리도 때로는 이렇게 우림과 둠밈과 같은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에게 그런 방식으로 역사하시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방식은 성령님에 의해서죠. 우리가 성령이 충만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우림과 둠밈처럼 우리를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완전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이제 성령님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께 나아가죠. 그분께서 우리 앞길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내 가슴은 성령님으로 충만한가요? 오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오늘도 저의 길을 인도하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저의 마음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계시옵소서. 온통 어둠입니다. 빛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늘 실수합니다. 주의 완전한 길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주님, 성령의 등불을 밝히시옵소서. 가슴의 보석처럼 찬란하게 빛나시옵소서.
그래서 제가 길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완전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를 도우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